좋겠어요. 네.
일단은 전신 다 탈의해주시고 요 로션 다 발라주시면 돼요.
네. <laughs> 네. 네.
뭐, 얼굴이랑 몸이랑 다 발라주시고, 그리고 뭐 많이 바른다고 해서 효과가 더 좋거나 이런 건 아니니까 그냥 적당히 얇게 잘 펴서 어, 빈틈만 없게 발라주시면 되고, 다 바르셨으면, 아, 등은 요걸로 발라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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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골고루, 어, 다 바르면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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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네.
여기다 짜가지고, 음, 지금 여직원 안 계시니까
네.
다 바르셨으면 요건 스타트 버튼 누르면 이렇게 켜져요.
네. 네. 어, 어, 어!
근데 이게 빛이 세기 때문에 눈에 되게 안 좋아.
다시.
그래서 안에서 눈을 뜨고 있으면 눈에 되게 안 좋아.
눈을 뜨고 있으면 뭐라고요? 네. 네.
그래서 들어가실 때 요 민망하지만 요 안경을 쓰시던지 아니면 들어가서 눈을 완전 감고 계시던지.
네. 네. 감고 있던지, 네.
네. 그리고 십 분 지나면 알아서 꺼지거든요.
네.
꺼지면 안에서 문 열고 나오시면 돼요.
네.
그렇게 해주시면 끝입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그리고 안에서 가만히 서 있지 말고 서서 뭐 일, 이 분, 만세에서 일, 이 분 왔다 갔다 번갈아 가시면서 하시면 되고, 요거는 콜라겐 스킨, 콜라겐 로션인데 요거를 발랐을 때 좀 더 효과를 많이 보셔서 요건 뭐 선택이긴 한데 태닝 다 끝나고 바르실 거면 바르시고 괜찮으면 안 바르셔도 됩니다.
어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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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알겠죠?
그냥 뭐 바르고 싶으면 바르고 안 바르고 싶으면 안 바르고 뭐 그런 건가요?
네. 네. 안경을 쓰면 이렇게 됩니다.
<laughs> 아, 아, 진짜 싫어요.
안경 쓰면 이렇게 되기 때문에 셀카 한번 찍어주세요.
아, 그걸 끼고요?
알겠죠? 네.
알겠습니다.
여러분
나가주세요. 썼어요.
안 썼어?
네.
다음에 맛있는 거 먹어요.
네.